안녕하세요, Nolnole입니다. 자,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미역을 사용한 초간단 소고기 미역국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재료입니다. 건미역은 4인분 기준 미역을 넉넉히 먹겠다고 했을 때 20g 준비해줬고요. 자, 이어서 먹기 좋게 썬 소고기는 4스푼 정도, 그리고 다진 마늘 2스푼, 마지막으로 고소한 참기름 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건미역을 물에 10분 정도 불려줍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미역 무침할 때도 건미역 사용했었죠? 양 조절이 살짝 까다롭기는 해요. 근데 10분 정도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? 무섭게 불어납니다. 자, 요거는 넉넉한 4인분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물기를 꽉 짠 미역을 예열된 팬에 넣어주고 참기름 그리고 다진 마늘을 같이 넣고 달달달달 볶아줍니다. 냄새도 참 고소한데 소리까지 맛있다. 그래도 환기는 좀 해주셔야 돼요. 자, 길지 않게 이렇게 달달달달 볶다가 자, 소고기 투하합니다. 이따가 또 물을 넣고 끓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볶진 않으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물 들어가야죠. 미역국이니까. 자, 물 1리터를 넣고 한번 저어준 다음에 뚜껑을 덮고 30분 정도 끓여줍니다. 자, 물 이제 1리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요 생수통 이 두 통으로 1리터를 맞췄습니다. 자, 기다리는 동안 미역국과의 꿀조합 알려드릴 텐데요. 오늘은 다른 버전의 오이무침을 하러 갑니다. 쓴맛 나는 양끝을 잘라주고요. 이 어슷썰기로 먹기 좋은 두께로 슉슉슉슉 썰어줍니다. 그나마 이 오이가 재료 손질할 때 그래도 이 크니까 이 조절하기가 이 썰기가 쉬운데 저는 참 이게 여전히 어렵습니다. 손 조심하시고요. 자, 이렇게 어슷썰기한 오이를 접시에 담아낸 다음에 굵은 소금 한 스푼, 그리고 또 한 스푼, 그리고 설탕 2스푼을 넣어줍니다. 잊지 마세요. 소금 2스푼, 설탕 2스푼. 그리고 어라? 식초를 넣지 않네요. 자, 식초 넣지 말고 그대로 10분간 절여줍니다. 자, 이제 미역국이 잘 끓고 있는지 볼까요? 불을 강불에서 중불로 좀 줄여줍니다. 그리고 양조간장 2스푼 들어갑니다. 이 양조간장으로 간을 맞춰주는 거예요. 맛있게 끓고 있죠? 저희는 또 이 마지막에 다시 한번 간을 봤는데 살짝 싱거워가지고 양조간장 한 스푼을 더 넣었어요. 이거는 각자 입맛대로 하시게나.
자, 이제 소금과 설탕만으로 절여진 오이를 면포에 넣어줍니다. 지난번이랑 확실히 만드는 방법이 좀 다르죠? 자, 면포에 넣고 뭘 하느냐? 꽉꽉 물기를 짜줍니다. 지난번에도 저희가 살짝 물기를 제거하긴 했는데 이번엔 정말 본격적으로 꽉꽉 물기를 짜주시면 됩니다. 저희 어머님 보세요. 꽉꽉 짜시죠? 자, 면포가 없어도 이 물기를 쫙 짜줄 수 있기는 한데 이 면포 있잖아요. 생각보다 이거 효과적이더라고요. 자, 이제 이 물기를 쭉 짠 오이와 같이 쪽파도 조금 촉촉촉촉촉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고추장 한 스푼, 또 고춧가루 2스푼, 다음으로 설탕 한 스푼, 그리고 깨 2스푼으로 마지막 고소한 참기름 넣고 주물주물주물주물 해주시면 됩니다. 자자자자자 한번 비벼주세요. 자, 다시 한번 고추장 한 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설탕 한 스푼, 깨 2스푼, 고소한 참기름 맛있다. 자, 이제 저와 함께 식사를 해보실까요? 뽀얗게 미역국이 우러나왔고요. 또 아작아작한 맛이 일품인 오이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저는 또 밥을 말아서 먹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밥을 싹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고기를 이렇게 한 스푼 듬뿍 떠가지고요. 오이무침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다. 근데 여기서 오이무침 하나 더 얹으면 더 맛있다. 맛있어. 이 집 잘한다. 소리 바로 나옵니다. 자, Nolnole이들도 이렇게 해보시고 맛있었다면 알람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, thank you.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. 바이바이.